할렐루야. 우리 옆에 성경섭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역대하 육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역대하 육 장은 솔로몬의 이 성전, 성전 봉헌입니다. 성전을 건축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선포하는 겁니다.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 솔로몬의 고백처럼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돌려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뭘 착각하느냐? 자기 것 자기 것이고 하나님 것도 내 거고 세상도 내 거고 재물도 내 거고 내 영광도 내 거고 다 자기 거로 착각합니다. 그게 착각입니다. 착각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게 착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거죠. 이 솔로몬이 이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가 건축했고 자기의 권세로 이 일을 했고 백성들을 불러서 명령했지만 이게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겁니다. 오늘 이 선포되어지는 말씀, 솔로몬의 이 성전을 건축해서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이 선포로 말미암아 우리도 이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그런 신앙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 장 일 절 말씀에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사람이 지은 그런 장막에 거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말이죠. 하지만 내가 우리가 내가 이 절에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전을 건축하여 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로소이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이 어떻게 지은 그곳에 들어와야 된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작고 사람이 지은 건 크고 이게 포함관계처럼 어떤 수학적인 계산으로 포함관계처럼 함수가 크니까 그 안에 어? 들어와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착각할 수 있는, 오해할 수 있는데요. 그런 말이 아니다, 아니죠. 반대로 보면요, 하나님이 안 거하시면, 하나님 안 계시면, 그 성전에 하나님 안 계시면 아무리 잘 지은 아름다운 성전이라 하더라도 그게 성전이 되겠느냐? 아무리 멋진 교회고 아름다운 교회고 보기 좋은 교회라 할지라도 하나님 거기 안 계시면 그게 교회겠느냐? 아무리 우리가 사지육신이 멀쩡하고 우리 인생으로 잘 살아가고 사회에서 출세하고 사람들이 인정해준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면 그런 허망한 인생이 어디 있느냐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런 것도 모르고 자꾸 허망한 길을 쫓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자기 것인 양, 자기 것인 양, 자기 것인 줄 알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생각하고 싶은 대로, 자기 즐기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의 어리석음들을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 함께 안, 안, 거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말, 본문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거기에 하나님을 모셔드려서 하나님 여기 거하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것이 이곳에 하나님이 계셔야 이것이 성전이 되어지고 이곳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이 되어야 이 백성들이 하나님 향해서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건 뭡니까? 초청하는 거죠. 초청. 우리는 우리 삶에 하나님을 초청해야 합니다. 어디, 어디 초청합니까? 내 마음속에 초청하는 겁니다. 또 어디 초청합니까? 내 삶 속에 초청하는 겁니다. 내 가정에 초청하는 거죠. 가정이 우리가 아무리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고 아무리 좋은 집안이 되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면 그건 빈집과 마찬가지잖아요. 세상에서 출세하고 돈을 많이 벌고 사람들이 똑똑하다, 참 너 잘생겼다, 너 참 이쁘다 그렇게 인정해 준다 해도 하나님 함께하지 않으면 그 인생이 허망하다는 거죠. 제가 아이들이 어, 보는 이 인스타나 제가 페이스북을 이렇게 보는데 요즘은 이제 동영상으로 이렇게 짧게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유행이에요. 이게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중국의 이 문화를 좀 이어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거기 짧은 그 장면에 뭘, 뭐가 제일 많느냐? 거의 삼, 사십 퍼센트가 여자들, 여자들 몸매 자랑하는 거예요. 자기 허리 날씬하다, 가슴이 크다, 어? 몸매가 S라인이다, 그거 자랑하는 거예요. 그 장면이 제일 많이 나와요. 그리고 나머지 뭐 스포츠, 어, 축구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어, 보트를 탄다든지 낚시를 한다든지 뭐 좀 진귀한 장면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젊은이들이 거기에 그거 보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거 보고 하루 종일 앉아있는 거예요. 심심하지 않거든요. 한 일 분도 안 되는 장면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좋은 집을 짓고 아무리 신기한 일들을 하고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팔로우가 많아지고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지고 그렇게 한다고 한들 하나님 모르면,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냐? 무슨 소용이냐. 근데 하나님 없는 인생이 많은 거예요. 교회 와서 재밌게 노는 거는 좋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 만나는 건 싫고, 자연 뭐는 좋고, 뭐는 좋고, 조혜준 뭐는 좋고, 어, 노는 건 좋고, 뭐는 싫고, 하나님과 뭐? 하나님과 만나는 거. 하나님 만나는 건 싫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하는 건 싫고, 그죠, 최하윤? 하나님 만나는 건 별로 안 좋지? 기도하는 건 싫지? 응? 노는 거 좋다, 이가. 별로 기도 잘 안 돼도 노, 노는데 막 신이 나고 재밌으면 좋다, 이가. 그죠? 솔직히 얘기해야지. 뭐 네가 웃음으로 나에게 답을 준 줄 안다. 저렇게 순수한 최하윤도 저런데 나, 나머지 어떻네요, 나머지. 다른 분들은 다 어떻냐고요. 자기가 원하는 거, 자기의 목적은 다 들고 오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예배를 드려야 한다. 나는 요 시간을 지켜야 한다. 나는 원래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는 원래 이 예배를 빠뜨리면 안 된다. 내가 십 년을 쌓아온 거다. 무슨 공도를 쌓습니까? 지난주도 제가, 이 수요일도 제가 너무 속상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불교를 믿는 게 아니에요. 부처 앞에 나와가지고 맨날 공도 쌓고 백팔 번 절, 절하는 게 아닙니다.
아멘.
꼬박꼬박 이 시간 지키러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지키지 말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요. 진실함이 없고 하나님 만나려고 하는 소망이 없으면 뭐가 다르요? 세상 종교와 뭐가 다르냐고요.
아멘.
하나님 없는 빈집이에요. 하나님이 여기 함께하지 않으면, 하나님 내 속에 함께하지 아니하고 내 삶에 함께하지 아니하고 내 삶의 현장 가운데 함께하지 아니하고, 교회가 하나님 없고 기도가 하나님 없으면 뭘 하고 있냐는 거예요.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 우리가 간절히 바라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임 가운데 임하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아멘.
여러분, 그게 소망이 되어야 되는 거지. 내가 여기 오는 것이 목적이 되어주고, 내가 여기 즐기는 것이 목적이 되어주고, 내가 몇십 년을 내가 금요기도에 온 줄 알았냐? 내가 몇십 년을 새벽기도 내가 빠지지 않은 줄 알았냐? 그거 하면 뭐합니까? 그렇게 하면 뭐예요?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데, 하나님 인정해 주시지 않는데, 그런 선지자가 많다니까요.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수많은 이적을 행했지 않습니까? 일을 안 한 게 아니에요. 일을 했다니까요. 근데 지금 우리가 오늘날 이런 일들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는 것, 그건 없고요. 성전은 있는 거예요. 건축은 다 해놓은 거예요. 인생은 잘 설계돼서요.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인생은 잘 그려갑니다. 뭐 하나님 없는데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대답을 안 하는 거 보니까 다 그렇게 선택하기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어도 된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그런 실수를 많이 해요. 제가 지금 여러분 실수하지 말라고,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멘.
지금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왔다가 말씀을 듣고 자기들 세상으로 다 가버렸습니다. 왜요? 하나님 선택하는 것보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보다 세상에 즐겨 사는 것들이 더 좋다. 갔습니다. 떠나갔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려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까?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걸 다 이루지 못해도요, 하나님 떠나지 않으려고, 하나님 놓치지 않으려고 계속 몸부림쳐야 되는 거지.
아멘.
여러분, 제가 계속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하니까 자꾸 여기 가야 되는 줄 알아요. 가려고 노력해야 되죠. 하지만 우리가 다 갈 수 없어요.
아멘.
근데 지금 뭘 했냐? 그 하나님 놓치지 않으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삶에서도 하나님 놓치고, 교회 와서도 하나님 없는 예배를 하고, 하나님 없는 찬양을 하고, 하나님 없는 기도를 하고. 대표 기도자들이 제일 답답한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 앞에. 사람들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제가 오늘 대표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래요. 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 이런 분이시래요. 말한 말. 내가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못 만났는데 이런 하나님 여기 계시니까 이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는 거예요. 이러하신 하나님, 이곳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 솔로몬이 지금 이 기도하는 거예요. 성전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냐? 지은 것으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하나님 계셔야 이것이 성전입니다 하는 거죠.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지 않으면 무슨 기도냐, 무슨 기도냐.
아멘.
사람들이 들으라고 어, 참 글을 써가지고 어, 기도문 좋은 걸 뺏겨가지고.
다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신앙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 하나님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하나님 없으면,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우리가 백날 기도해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날마다 몸부림쳐 하나님 찾고 찾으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에 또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 넣은 궤를 두었노라 했습니다. 십이 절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회중을 마주서서 그 손을 펴니라. 십삼 절에 솔로몬이 이왕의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장이 다섯 규빗이요 광이 다섯 규빗이요 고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 두었더니 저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회중 앞에 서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했습니다. 여러분, 다른 왕들 같으면 높은 대를 만들고 망대를 만들었으면 거기 올라가서 이 백성들아 나를 봐라, 내가 왕이지 않느냐 이렇게 할 건데, 그 높은 데 올라가서 자기 영광을 구하는 게 아니고 솔로몬이 뭐합니까? 그 높은 데 올라가서 백성들이 보는데 무릎을 꿇었습니다. 누구 앞에? 당연히 하나님 앞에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뭘 보여주느냐? 나는 하나님 다음이고 너희는 나의 말 듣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한다. 그 왕이 무릎을 꿇었으니까 왕이 무릎 꿇는 자가 누구냐? 왕이 누구 앞에 무릎을 꿇었느냐? 백성들 앞에 무릎 꿇은 게 아니잖아요. 높은 망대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가 뭐라고 고백하느냐? 십사 절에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천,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했습니다. 뭘 베푸신다? 은혜를 베푸신다. 우리 같으면 좀 큰 소리 칠만 하잖아요. 성전을 지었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짓지 못한 성전을 지었습니다. 얼마나 화려하냐? 금으로 도배를 할 만큼 화려하고 얼마나 웅대하냐? 그 물로 씻는, 제물을 씻는 그 물두멍이 얼마나 깊고 큰지 들어가서 헤엄칠만. 그래서 이름을 바다라고, 바다. 어마어마한 크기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큰 소리 치면 백성들이 와서 어? 그 웅대함에 벌벌벌 떨 만큼 그렇게 큰 성전을 잘 지었습니다. 솔로몬이 뭐라고 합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고 난 뒤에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것. 우리가 얼마나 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보느냐. 은혜를 보면 볼수록 뭐가 됩니까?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았구나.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지금, 지금 돌아보십시오. 지금 자신에게 돌아보라고 말씀하십시오. 내 인생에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내가 지금까지 걸어오는 동안 하나님 은혜가 무엇인가? 나에게 자녀를 허락하신 은혜, 나의 생명을 연장하신 은혜, 지금 이곳에 서 있는 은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 우리가 호흡하고 있다는 이 사실의 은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있다는 이 은혜, 우리 앞에 말할 수 없는 수많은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고 난 뒤에 하나님과 살아온 시간들이 없구나, 나 혼자 마음대로 걸어왔구나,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그 함께 했던 하나님이 오늘까지 인도하셨구나. 이 은혜를 말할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솔로몬이 찬양하고 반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백성들 앞에서 선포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하나님의 은혜를 말할 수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계속해서 이 솔로몬이 기도의 내용들을, 기도문을 낭독해 나가는데 대부분이 뭐냐면 이십육 절에 보시면 만일 저희가 주께 범죄함을 인하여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의 벌을 받을 때 이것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제에, 그제에서 떠나거든 했습니다. 대부분 뭐냐면 이 성전을 위하여 기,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이 성전을 향하여 나오거든 만나 주시옵소서. 이 성전을 향하여 회개하고 나오거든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문인 거예요. 이 교회 중심인 거죠. 성전 중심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특별히 뭘 얘기하느냐, 삼십팔 절에 보면 이 종합적인 기도의 최종 제목이에요. 자기를 사로잡아 간 적국의 땅에서 삼십팔 절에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했습니다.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하여 뭐한다? 돌아오면, 돌아오면, 하나님 돌아오면, 혹시 우리가 인생 가운데 범죄에서 떠났을지라도 돌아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언제 돌아가야겠습니까? 언제 돌아가야겠습니까? 지금 돌아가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 했다 하더라도 우리 인생은 항상 자기 좌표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기 욕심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최하윤, 어디로 걸어간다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좌표대로 걸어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어떻게 해야 되냐? 날마다 하나님께 맞춰야 한다는 거죠.
아멘.
운전을 다 우리 교회 교인들 다 운전을 해보셨으니까 알 건데, 운전하시는 사람들은 이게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을 다 켜고 다닙니다. 내비게이션 켜고 다닐 때 한 번씩 오류가 나요. 어디서 오류가 잘 납니까? 운전하는 사람들 어디서 오류가 잘 납니까? 그렇죠. 터널에서 잘 나요. 터널에서. 터널에서 왜 오류가 날까요? 예? 지피에스가 끊어지는 거죠. 위성, 위성에서 쏘는 신호가 차량의 위치를 추적해서 가야 되는데 그 내비게이션이 터널을 들어가면 그 지피에스 신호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에 들어가면 어딘지 안 잡히는 겁니다. 지피에스 신호가 끊어져 버려요. 그럼 어딘지 뭐 찾지 못하는 거예요. 찾지 못하니까 그냥 계속 가면 됩니까? 근데 터널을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찾는 거예요. 다시 위치를 찾았습니다 하든지 지피에스 신호를 다시 수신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즘은 좀 좋아져서 제가 보니까 요즘은 뭐라고 뜨냐면 터널을 지나감으로 신호가 끊어졌습니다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 터널을 통과하고 나면 다시 신호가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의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멘.
인생의 욕심과 자기 정욕에 빠져서 세상에 눈이 멀어서 자꾸 인생의 터널을 자꾸 통과합니다. 인생의 터널을 통과할 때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꾸 신호가 끊어지는 거죠. 끊어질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잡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오늘 성경이 뭐라고 합니까? 돌아오는 것이다. 돌아오는 것이다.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다. 성전을 향하여 다시 돌아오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맞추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돌아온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향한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의 이 지피에스 신호를 하나님께로 다시 맞추고, 우리의 인생의 좌표를 하나님께로 다시 맞추고,
아멘.
삼십구 절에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저희의 일을 돌아보시며 주께 득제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했습니다.
아멘.
몇 번요? 몇 번이나 용서하라고요? 몇 번이나 용서하라고요? 일곱 번 용서하라고 성경에 되어 있어요? 몇 번 용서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모님 몇 번 용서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흔 번씩 일곱 번 용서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큰 사모님 뭐, 몇 번 용서해야 됩니까? 예? 끝까지 용서해야 됩니다. 홍진호 몇 번 용서해야 됩니까? 다. 지금 여러분 조금 오해하고 계신데 누가 용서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는데 일곱 번 용서해요? 일곱 번이면 저는 벌써 죽었겠네. 오늘 하루도 지금 일곱 번 넘은 것 같은데. 일흔 번씩 일곱 번요? 그럼 한 일주일 하고 죽어야 되는 거예요. 누가 용서한다고요? 하나님 용서한다. 우리가 용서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주는 거, 그거는 뭐 일흔 번씩 일곱 번 용서해 주는 건데, 그것도 뭐 무한대겠지만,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는데 그 한량이 있느냐, 한계가 있느냐, 수치가 있느냐, 없습니다.
아멘.
우리가 돌아오기만 하면 조건은 뭐냐? 우리가 돌아오기만 하면.
아멘.
이 조건을 잘 모르, 이해를 못하게. 내가 요것밖에 용서 못하니까 하나님도 요거 용서해 주시겠나? 아닙니다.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문제는 뭐요? 안 돌아오니까 문제다. 안 돌아오니까. 하나님 한량없이 끝없이 용서하기 원하신다는 거죠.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아름다운 삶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하나님 없으면 껍데기뿐인 성전이고,
아멘.
교회가 아무리 아름답다 하더라도 하나님 없으면 건물밖에 아닌 그냥 건축물이라는 거죠. 우리 인생도 교회도 하나님이 있어야 하고 우리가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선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로 뭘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조혜준, 뭐 해야 된다? 모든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아야 된다.
아멘.
솔로몬이 이 성전을 건축하고도 자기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고백했습니다.
아멘.
그것도 백성들에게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무릎을 꿇고 높은 망대에 올라가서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고 대단하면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앞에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 돌아가야 된다. 아, 나 지난주 돌아갔는데, 지난주 회개했는데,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돌아가야 합니다. 수시로 맞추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좌표를 맞추고 하나님의 신호에 응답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회개하고 자기의 삶을 내려놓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